정복 요한계시록. 오늘도 변함없이 요한계시록 정복에 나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금 요한계시록을 정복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 요한계시록이 묵시적인 성격이 강하고 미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다 하여서 어려워하고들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요한계시록을 정복해가면 반드시 요한계시록이 아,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고 성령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그 말씀을 듣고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잘 점검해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서 정말 큰 복을 누리며 은혜를 누려야 되겠다 하는 것을 결단하시면 그것이 요한계시록을 정복하는 길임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 요한계시록을 정복해 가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을 펴보면서 우리는 아주 무거운 주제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그 무거운 주제란 바로 14만 4천 명입니다. 여러분, 14만 4천 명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14만 4천 명 하면 하나님께 영광, 또 예배, 천상 예배, 구원, 뭐 이런 것을 생각해야 하는데 14만 4천 하면 우리는 신천지부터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신천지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증인, 하나님의 교회, JMS, 통일교회에서 14만 4천 명만 구원을 얻는다고 주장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깨달았고 그리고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신천지는 사도 요한격인 목자, 신천지 총회장 이만희를 가리키는데 그가 무엇이라고 주장하냐면 14만 4천 명의 순교자의 영이 이 땅에 내려와서 신천지 교도 14만 4천 명과 육체와 함께 결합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그 유명한 신인합일입니다.
그래서 14만 4천 명만 구원을 얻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증인은 구원의 계급, 구원에도 계급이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가장 높은 계급이 바로 14만 4천 명이고 나머지는 허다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4만 4천 명에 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호와의 특별한 선택을 받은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단이 실수하는 것 가운데 아주 큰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중적 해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실수입니다. 분명히 14만 4천 명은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을 이중적으로 해석을 해서 이스라엘 지파는 영적으로 이스라엘 지파라고 이야기하고 또 14만 4천 명은 그냥 14만 4천 명 숫자 액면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같은 단어, 한꺼번에 쓰여져 있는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것은 영적으로 비유풀이를 하고 어떤 것은 그냥 숫자 그대로 풀이하는 것을 보면 그런 이중적인 해석은 아주 잘못된 해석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14만 4천. 역시 여러분, 이것을 제대로 보는 방법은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는 대표성, 하나는 보편성입니다. 14만 4천은 구원받는 자들을 대표하는 것이고, 자, 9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요한계시록 7장 9절 말씀에 보면 구원받는 숫자가 어때요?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무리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구원은 14만 4천 명만 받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인치심을 받은 14만 4천 명은 모든 구원받는 자들의 대표성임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하고, 더 중요한 것은 셀 수 없이 수많은 허다한 구원받는 자들, 이 보편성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구원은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 되시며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를 다 씻을 때, 그것을 믿을 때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계시록 7장 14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모든 죄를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깨끗하게 씻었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그 앞에 말이 중요합니다. 그 앞에 어떤 말이 있습니까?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환난을 이겨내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환난이 무엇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환난이란 믿음의 유혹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앗아가려고 하는 유혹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크든 작든, 역사적으로 아주 큰 일이든 내 삶 속에서 일어나는 아주 조그마한 일이든 그 모든 것을 가리켜서 요한계시록의 저자였던 사도 요한은 큰 환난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한 모든 영적 전투, 그 영적 전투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우리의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잘 가지고 있을 때, 유지할 때, 변치 않을 때, 아니 오히려 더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은 강력한 믿음, 순수 믿음, 절대 믿음이 될 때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우리는 구원을 얻어야 하는 것일까요? 왜 우리는 구원을 받아야 하는 것일까요? 요한계시록 7장 10절 말씀부터 12절 말씀에 보면 왜 우리가 구원을 얻어야 하는지에 대한 강력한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는데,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영광과 찬송과 존귀를 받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는 것이고, 우리는 구원받아 하나님을 찬송하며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하나님께 두 손을 높이 들고 영광 돌리며 찬양을 드려야 한다. 이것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얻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서의 삶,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은 결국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삶의 첫 번째의 목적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이 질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라고 우리는 배워왔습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왜 사람을 창조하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찬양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남은 우리의 삶 또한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감사를 드리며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도 영원토록 세세토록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이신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구원을 얻어야 합니다. 신천지를 비롯한 수많은 이단이 또 잘못된 주장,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해 뜨는 곳, 해 뜨는 데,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결국 해 뜨는 곳은 동쪽이고 결국 동방의 끝, 맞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구세주가 다시 나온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구세주가 누구라고 이야기합니까? 맞습니다. 자신들의 교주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신천지나 JMS나 통일교에서도 똑같이 주장하는 바입니다. 이것은 정말 정말 터무니도 없고 정말 이것은 잘못된 주장입니다. 하나님은 왜 해 돋는 곳, 왜 해 뜨는 곳이라 말씀하셨을까요? 이것은 아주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자, 창세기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어디에 지으셨습니까? 동쪽에 지으셨습니다. 그럼 우리나라가 에덴 동산입니까? 우리나라가 무슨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곳입니까? 그것은 그렇고 이것은 또 이렇습니까? 왜 이중적으로 비유풀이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해 뜨는데, 해가 영광스럽게 떠오르는 곳, 예수님이 계신 곳, 그 교주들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일어나야 한다? 그것도 아닙니다. 자기 자신들의 교주가 그래서 구세주이시고 재림주이시다? 터무니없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터무니없는 잘못에 빠지지 아니하여 우리의 믿음을 앗아가려고 하는 그 큰 환난, 그 큰 환난에서 우리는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음받고 구원을 얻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14만 4천 명에 대해서, 그리고 구원은 어떻게 얻는지, 그리고 왜 우리는 구원을 받아야 하는지, 그리고 해 돋는데, 이단이 주장하고 있는 해 돋는 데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면서 아, 정말 이단들, 하나님의 교회, 여호와의 증인, 신천지, JMS, 통일교, 이런 그들의 주장이 정말 정말 터무니없구나, 잘못된 주장이구나, 아, 비유풀이가 정말 잘못된 것이구나, 우리는 깨달을 수 있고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말씀을 보면서 현상만을 가지고, 즉 비본질만을 가지고 주장해서는 안 됩니다. 그 어떠한 비유풀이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 안에 있는 본질을 볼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말씀인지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가지고 우리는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요한계시록을 정복하면 정복해 갈수록 우리는 한 가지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가 잘못한 것은 회개하고 이단이 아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회개하여 돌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김을 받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여 더욱 견고하여 절대 믿음, 순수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한다. 그럼 이것을 반드시 꼭 기억하게 하는구나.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정복하는 것, 요한계시록을 정복하는 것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끝까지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요한계시록을 정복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 요한계시록 8장을 가지고 다시 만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